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봄뜨레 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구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감사하다고 사장님께서 또 말씀 전해주시면서 하네요. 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아주 가격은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고요. 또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부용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여기 앞쪽에 생얼이 크게 크게 보이고요. 자, 뒤쪽에도 생얼도 많고 또 부분 부분 철화도 섞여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또 철화가 쫌쫌이 엮여 있지요. 자, 잎장 끝에는 빨갛게 이렇게 솜털 보송보송한 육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화분은 수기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크기가 큰 편이고요. 그 다음 2번 라울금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많고요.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다 들어 있습니다. 와, 밑에 작은 아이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이 아이는 목대를 이렇게 옆으로 쭉 늘어뜨렸습니다. 근데 이런 아이들은 택배 가다 보면 잎장이 몇 개씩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은 충분히 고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 3번 블루엘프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투수가 참 많지요. 자, 큰 얼굴들이 다 들어가 있고 잎장 끝에 빨간 색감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화분도 또 크기가 큽니다. 자, 이 정도 큰 아이인데 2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번 원종복랑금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쪽 저쪽으로 쭉 굳혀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잎장은 녹과금 잘 섞여 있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또 예쁩니다. 그리고 화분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키 큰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번 나나캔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여기 자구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자구가 몇 개씩 더 있고요. 전체가 한 6두 되겠네요. 자, 잎장 끝에 색감 올려주면서 자, 요거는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번 치와와 금이고요. 68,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반듯하게 있지요. 그리고 잎장에 보시면 금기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금기가 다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또 밑에 자구가 두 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구에도 금기가 보이고요. 자, 요거 금액이 조금 높다 싶을 수 있는데요. 자, 요거는 눈이분입니다. 자, 눈이분은 금액이 좀 비싸지요. 그래도 오늘 착하게 내주셨네요. 그 다음 7번 짧은 잎 적성이고요. 64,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손톱은 빨갛게 이렇게 색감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잎장은 뒤로 살짝 넘어가듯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또 화분이 루디아분입니다.
8번 둥근 잎이 치울이 되고요. 28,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이 이렇게 자리하고요. 아래쪽에 또 자구가 너무 많네요. 수형이 또 멋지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바글바글 있고 목대 올라가서 위에 큰 얼굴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자, 요거는 화분이 다형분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단종되었는데 요것도 화분값이 좀 있는 아이인데 28,000원 이렇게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9번 레드탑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여기 안쪽에 보시면 목대는 아주 목질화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보세요. 빨갛게 색감 다 올려서 너무 예쁘죠? 자, 두수는 한 8두 9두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분은 수다쟁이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0번 수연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 좀 촘이 들어가 있죠? 자, 요거 색감 보세요. 자, 요렇게 예쁜 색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향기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1번 캔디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위에 큰 얼굴 이렇게 자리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오렌지 색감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2번 바닐라비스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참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한 7두 되고요. 잎장 한번 보세요. 아주 통통하고요. 끝부분에 붉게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13번 원종 프리티고요. 24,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죠. 좀 촘하게 많은 얼굴 달아주고요. 색감은 이렇게 분바르고 약간 자주 핑크 이런 색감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 14번 섭세실리스 금이고요. 22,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좀 있고요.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 한 8두는 될 것 같네요. 금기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5번 베라 하긴스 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이 좀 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금기가 좀 더 많게 노랗게 보이고요. 작은 얼굴들이죠. 자, 요런 아이들은 택배 가다 보면 얼굴이 하나씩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얼굴이 하나 떨어지면 거기 또 자구가 너무 잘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 자, 그런 점 감안하시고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요런 사각분 키 큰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6번 캐시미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크게 크게 있고요. 속에 또 보세요. 작은 얼굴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군데군데 철화도 조금 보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복수분이라고 합니다. 청색분, 사각분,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17번 나나쿠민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수형 보세요. 동그랗게 생겼고, 아, 색감도 너무 예쁘게 다 올랐습니다. 자, 두수도 좀 많은 편이고요. 자, 한 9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8번 드라큘라고요. 16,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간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수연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색감 보세요. 자, 요렇게 얼굴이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딱 부케 수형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화분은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20번 루비 틴트고요. 12,000원입니다. 자, 밑에 이렇게 얼굴이 몇 개 나오고 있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위쪽에 한 7두가 이렇게 자리 잡았네요. 잎장 끝에 빨갛게 이렇게 색감 다 올랐습니다. 윤기 반짝반짝하지요. 자, 키가 좀 높은 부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21번 누다고요. 12,000원입니다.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붉게 또 물이 다 들어 있고요. 손톱 쪽에 붉은 색감이 살짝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풀분에 있고요. 그 다음 22번 간도리스 철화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생얼이 군데군데 쏙쏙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로는 철화가 작은 잎장 좀 촘하게 달아줍니다. 잎장 전체가 빨간 색감으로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 23번 레드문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잎장 좀 촘하게 엮여갔지요. 자, 가장자리 살짝 붉은빛 보이고요. 요것도 풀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24번 레드탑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 안에 목대 한번 보세요. 아주 목재라 되어 있는 묵둥이입니다. 위쪽에는 6도로 이렇게 자리하고요. 잎장 끝에 빨간 색감 자랑합니다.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5번 로즈퀸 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좀 많습니다. 한 8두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색감을 가장자리에 살짝 오렌지 색감 살짝 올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선물레분에 담아놨습니다. 26번 여기는 2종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핑크빛 다 먹어먹고요. 그 다음에 샹그릴라가 두수도 여러 개 됩니다. 한 10두는 넘을 것 같고요. 자, 잎장마다 색감을 또 예쁘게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화분이 앞에 디자인이 좀 이렇게 비슷하게 꽃 그림이 들어갔지요. 자, 요거 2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7번 2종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블루엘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잎장 끝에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레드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색감이 예쁜 아이죠. 자, 이렇게 2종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또 이렇게 옆에 아이 26번하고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모아놨네요. 28번 수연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10두가 훨씬 넘어가고요. 자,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을 예쁘게 올려주고 있지요. 자, 요렇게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9번 집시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얼굴이 있고요. 위쪽에는 큰 얼굴하고 포함해서 한 5두 이렇게 되고요. 자, 집시가 색감을 예쁘게 올려줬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그리니치 가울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뽀얀 분에 가장자리에 핑크빛 다 머금었고요. 약간 복숭아가 물들어갈 때 색감처럼 요렇지요. 또 밑에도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1번 엘시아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큰 얼굴 두 개가 보이고요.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마다 빨간 라인 들어가고 뒷면이 빨갛게 예쁘지요. 자, 이렇게 화분은 앞에 장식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 32번 프리즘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아래쪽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요거 전체 다 하면 한 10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잎장 뒤쪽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 자, 선물 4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3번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얼굴 크기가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핑크빛 많이 머금고 있고요. 안쪽은 잎장이 조금 짧고 바깥쪽은 조금 기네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세요. 그 다음 34번 사과꽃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6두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연두빛, 초록빛 있고요. 가장자리 색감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35번 을려심초라고요. 22,000원입니다. 이쪽에는 생얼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은 또 철화가 엮여 있고요. 잎장 끝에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 자, 살구빛 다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둘 다 토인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36번 집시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여기 가운데 목대가 조금 굵게 생겨 있고요. 주변으로 자구를 또 많이 달았습니다. 요것도 핑크빛 다 머금었고요. 그 다음 37번 블루엘프고요. 13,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아, 색감은 너무 예쁘게 다 물들어 있네요. 자, 끝부분이 너무 예쁜 아이죠. 자, 화분은 둘이 똑같은 요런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8번 치와와고요. 18,000원입니다. 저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앞쪽에 자구를 3개나 품었네요. 자, 손톱이 또 예쁜 아이죠. 검붉게 색감 다 올랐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9번 석영 스페셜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쪽으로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 끝부분에 핑크 머금었습니다. 그리고 요쪽은 두수가 또 여러 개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40번 로즈퀸 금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10도 가까이 되네요. 가운데 좀 크고 가장자리 좀 작은 아이들이고요. 잎장 끝에는 살구빛 들어갑니다. 그 다음 41번 레드클라우스 철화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쫌쫌하게 이렇게 철화도 있고요. 생얼도 있고요. 가장자리 빨간 라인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또 예쁜 설화분에 담아놨네요.
그 다음 42번 폴리린지아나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5도로 보입니다. 큰 얼굴이 한 3개 정도 되고요. 작은 얼굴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입장 끝에 색감 보세요. 이렇게 예쁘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3번. 자, 여기는 모둠입니다. 모둠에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온슬로도 보이는 것 같고요. 레티지아도 있고 러블리 로즈도 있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레드베리도 있고요. 자, 화분 포함해서 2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4번 말간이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아이가 있고요. 주변에 자구를 여러 개 달았습니다. 와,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빨간 피멍을 가지고 있고요. 또 화분은 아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5번 하나소우렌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지요. 그리고 주변에 자구가 한 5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색감을 예쁘게 올렸고요. 그리고 화분은 아담분이고요. 그 다음 46번 원종 프리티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전체가 보라톤이지요. 자, 개구쟁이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7번 천대전송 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금기인가 봅니다. 자, 요렇게 입장 통통하고요. 자, 요것도 개구쟁이 화분이고요. 그 다음 48번 블루엘프고요. 18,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한 7도, 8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입장 끝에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깜찍한 개구쟁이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49번 릴리시나 몬스터 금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 금기 다 보이고요. 여기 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분은 미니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0번 나나우쿠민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 수형 너무 예쁘죠? 한번 보세요. 가운데부터 해서 얼굴 약간 봉긋한 수형을 해주면서 또 손톱은 빨간 색감 다 올렸고요. 자, 이렇게 둥글게 너무 예쁩니다. 자, 화분은 빨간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1번 샤를로즈고요. 15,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색감이 하나같이 다 예쁩니다. 와, 참 예쁘죠? 자, 요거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2번 알비드랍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가운데 큰 얼굴 있고 또 주변에 자국 한 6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입장 끝부분이 이렇게 통통하면서 색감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또 서인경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3번 베이비 핑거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 여러 개 모여 있지요. 잎장 통통하면서 전체가 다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4번 플로리디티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 됩니다. 한 7, 8도 될 것 같고요. 잎장마다 붉은 색감 다 잘 올라갔습니다. 자, 화분 요게 두 개 세트로 똑같은 요런 모양이네요. 그 다음 55번 아이스핑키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전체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안쪽은 연두빛, 가장자리는 또 살구빛 들어가는 아이죠. 화분은 읍내 화분입니다. 그 다음 56번 엘시아고요. 24,000원입니다. 요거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작은 얼굴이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 들어가고 뒷면이 빨개지는 아이죠. 자, 요것도 읍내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7번 뮤엘렐리고요. 13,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또 자구 몇 개 더 달았습니다. 전체 한 5도 되겠고요. 자, 살구빛 은은하게 들어가지요. 그 다음 58번 실루엣이고요. 13,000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잎장 끝에 핑크빛 너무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둘 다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59번 라자가고요. 24,000원입니다. 요거 전체가 한 6두 됩니다. 요쪽은 좀 큰 얼굴, 앞쪽이 조금 작은 얼굴 있고요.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요거는 산토방분이고요. 60번 다크오팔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다크오팔은 잎장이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주 넓고요. 끝부분은 새까맣고 분도 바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안쪽은 이렇게 진한 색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청송분입니다. 자, 청송분은 이렇게 굽에 보시면 또 발도 예쁘게 깎아놨습니다. 자, 한때 요거 엄청 비쌌던 아이입니다. 그 다음 61번 시에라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고요. 잎장 끝에 빨간 색감 올려주고 있지요. 자, 요거는 달강분입니다. 그 다음 62번 뮬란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전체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큰 얼굴도 있고요. 약간 분에 보라, 약간 자주빛 그런 느낌이네요. 자, 여기 전에 꽃그림이 들어간 요것도 달강분이고요. 그 다음 63번 알바뷰티고요. 16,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요것도 색감 든 거 보세요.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렸지요. 자, 요거는 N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4번 미리내고요. 18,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요거 N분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65번 베라하긴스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이 좀 촘하게 다 들어가 있죠. 금기 다 들어가 있고요. 연한 노랑, 연한 핑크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택배 살 때 입장이 잘 떨어질 수 있고 얼굴이 하나씩 떨어질 수 있는 점 충분히 감안하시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6번 핑크 스팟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두로 양쪽에 이렇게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입장에는 군데군데 또 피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작은 애기가 하나 나오네요. 자, 요거는 꿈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67번 파키필럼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세요. 제법 묵은 아이죠. 두수는 여러 개 돼 있고 입장마다 색감을 예쁘게 올렸습니다. 자, 화분은 또 이런 아이고요. 그 다음 68번 미니 황비황이고요. 16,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에 자구가 또 3개 있습니다. 자, 입장 끝에 색감 보세요. 핏빛으로 아주 예쁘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9번은 3종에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키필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직잼 골드가 들어가 있고요. 안에 노랗고 가장자리 빨갛네요. 요거는 또 화분도 모양이 다 똑같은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69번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70번 2종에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아도데스가 들어가 있고요. 얼굴 활짝 열어주고 있지요. 뒷면은 빨간 색감 자랑하고요. 그 다음에 오로라 금이 또 색감 예쁘게 입장 윤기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2종 요거 70번 2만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